파스텔 여러분, good morning! 스텔라이브 3기생으로 데뷔하게 된 메이드 아오쿠모 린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린의 나이는 이제 다른 여러 곳에서 활동 중인 메이드 분들처럼 영원히 17살이에요. 아무래도 더더욱 많은 손님들과 대화를 하기 위해서 영어를 열심히 배워왔거든요, 린이. Hello everyone, this is Aokumo Rin standing here, and I'm very glad to meet you guys. Thank you for visiting our cafe, and also don't forget to check out our members' cover songs. Thank you. <laughs> 또 다음은 일본어인데요. 자, 일본어는 조금 알아듣고 말하는 정도만 가능해요. 뭐 예를 들면 여러분도 다 아시는 문장인데 おいしくなれおいしくなれ 뭐이 뭐이 뀨! <laughs> 이렇게 리본이랑 프릴이 많이 달려있는데 참 귀엽죠, 제 치마. 흐흐흐. 어렵구만 이 사람들. 이쯤 되면 다들 눈치챘겠지만 린은 멋진 하네스도 입고 있고 다리에 가터벨트도 끼고 있는데 어때요? 좀 멋지죠? 그리고 카라 쪽에도 귀여운 구름 장식 달려있거든요. 이렇게 달랑달랑 이렇게 흔들흔들 달랑달랑. 파스텔 여러분들 아니죠? 내가 지금 흐흐흐 본 거 같은데? 아이, 착각이겠지 뭐. 착각이겠지 뭐. 저 다. 또 놀러 와주실 거죠, 파스텔 여러분? 고시진 삼아 외출하십니다. 아, 파스텔 여러분, 바이! 안녕히 계세요.